첫 번째, 정치개혁특위는 선거 결과의 비례성과 대표성을 높이고 국민이 수용 가능한 선거제도를 마련함으로써 지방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지역주의 정당 구도를 완화하며 정치 다양성을 증진하는 것이 이번 선거제도 개혁의 중요한 목표라는 점에 합의하였습니다. 둘째, 소선거구제와 병립형 비례대표제의 결합, 소선거구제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의 결합, 도농복합 중대선거구제와 권역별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에 결합하는 방안과 그 외 전면적 비례대표제 선거제도의 대안적 유의성을 확인하였고, 이러한 선거제도 유형을 향후 소위원회에서 압축하여 복수안을 성안하도록 하는 방향에 대해 합의하였습니다. 국회의원 선거구 획정 법정 기한인 오는 사월 십일까지 국회의원 선거제도 개편에 대한 의미 있는 논의 결과를 도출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임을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